오! 와, 십일 십일 작살난다. 십이 십이야? 오, 칠 딜. 저건 좀 큰데. 오호호호, 모르겠다. 이야! 아크샨하고 십일이네요. 들고 한번 가봅니다. 이번 판 또. 파수꾼 좋고요. 당김은 역시 요덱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할 게 없어서 응,
죽기 싫다고?
할 게 생겼네요.
나쁜 짓을 하지 마.
경계병 일, 경계병 이, 경계병 삼.
오케이. 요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나무 사이로 적이 보인다.
히드라 레벨 줄였고요.
요, 안돼 멋진데?
맘에 들어? 아니, 죽어서 싸울 준비나 해!
하하, 상대방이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 보도록 합시다.
명예? 무딘 커녕은 녹이 쓴 꼴이랄까.
아이구야. 요걸로 일단 막도록 하죠.
이게 사는 거지.
치고 빠지기.
쓸어담아!
음. 요래 가고 요래 가고 요걸로 요거를 걸어버리고요. 갑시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는 안심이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비에고 내면서 천천히 가도록 합시다. 아, 비에고 내기 전에 우리가
놀이기도 안 법은 있어야지.
교환할 거야? 진짜? 와, 십일호 개쉽게 잡았다.
골치 아픈 일 얼마까지 알아보셨나?
너무 좋은데? 야, 십일호 저렇게 잡았으면 개, 개나이스. 상대방이 할 수, 할 수 있는 게 없긴 했구나.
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
아우. 근데 비에고가 너무 쉽게 죽었다. 음... 요점은 좀 슬프네요.
위험한 게 도움이 되지.
비에고 좀 살았으면 좀 개이득이었는데. 요렇게 해서 한번 비껴가는 걸로 한번 해보고 상대방이 뭐 펌핑 걸면 도망가야지 뭐. 그렇지. 저런 거 걸면 당신몸으로 도망가고, 여기까지 예상했었거든요. 좋아 좋아. 넘어가고, 자, 펌핑 한번 걸고요.
두 번째 펌핑을 걸고
일어나, 가마보레야.
이걸로 뭐 어떻게든 되겠죠 뭐. 기이한 돌? 아, 아, 저격이다. 저걸로 저거 잡나요? 와우.
목숨이든 돈이든 내 건 내가 알아서 챙겨.
왜 이걸 잡았네 상대방?
항복해라.
삼, 삼은 좋고요. 웬만하면 저격할 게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상대방이 저격할 게 있었네. 음.
이게 사는 거지.
아, 비에고 한 번 더 내고. 아직 한 번 더 있으니까 기회가.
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
오케이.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타?
아, 비에고 또 깔아보네. 상, 상대방 미쳤다.
날 섬겨라.
한 번 더 펌핑 되고요.
약점을 보여서는 안 돼.
이렐리아. 오우씨. 마법 수능 이거밖에 없나 이제? 한 번 더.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갱플랭크.
날 알잖아, 꼬마야. 넌 날 알고 있다고.
야, 이거 후반 갈수록 우리가 밀리겠는데? 요렇게 알고. 이게 최선이야. 그래, 뭐 이렐리아가 뭐 저렇게 가더라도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
내 명을 따라라.
자, 일단 거슬리는 게 하나가 이거거든요. 이거 하나 잡고 시작합시다. 네. 다음에 전부 다 주문 보호막이라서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위험한 게 도움이 되지.
음.
참혹하게 끝내주지.
와우, 너무 세게 날아오는데. 요렇게 맞고 요렇게 맞고 이렇게 막으면 피해가 안 나고요. 좋아 좋아 좋아. 비에고 레벨 up.
원한 게
Nice. 자, 여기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이제 결론적으로 말해서 극악무도밖에 없어요. 극악무도를 잘 뽑아봅시다.
와, 망령을 계속 키웁시다. 좋아, 망령 키워. 망령을 조금 더 키우고 극악무도 나와라 이제 진짜. 와, 노틸러스요? <laughs> 진짜 잘 안 나온 챔프 정말 다 나오네. 공격 다 가고 여기서 지금 드로우를 봐가지고 어떻게든 극악무도 뽑아야 됩니다. 그거 아니고 지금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간다. 극악무도 나와라. 상대방이 방해한다 그러면 거부 있고요. No. 아, 극악무도 안 나왔어. 하지만 진에겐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더 있나이다. 가자, 기적.
물과 그림자의 축복이 함께하시길.
이런 시기엔 어떤 도움이라도 감사히.
가자, 극악무도, 극악무도. 그렇지. 얍스. 와, 극악무도 나왔어. 자, 비에고로 하나 잡아먹고요. 빠이빠이 시키고. 와, 십일 십일 작살난다. 십이 십이야. 오. 자, 상대방이 뭐 하든 필요 없어요. 갑니다. 극, 악, 무, 또 아몰랑 킬각. 뭐 방해한다 그러면 거부 있고요. 그렇지. <laughs> 야, 비에고 deck 쓸만한데. 어, 드레이븐 피즈. 저 deck도 약간 좀 어그로 형태인 것 같네요. 자, 일단 히드라는 괜찮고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비에고 좋고요. 자, 코스트만 줄여주면 됩니다. 뭐 삼 턴부터 시작이니까 그때까지는 좀 참도록 하죠. 오호호, 저걸 쓴단 말이야? 너무 놀라운 카드인데? 자, 일단 한번 펌핑 가고요. 음, 음. 일단 요 정도까지만 갑시다.
내 손에 죽는 걸 영광으로.
어어. 저 포브로 잡을 수 있는 게 없네? 일단 되게 좋은데요?
이 정말 좋단 말이야.
막을 수 있는 거 많이 떴어.
할 테면 해봐.
자, 막을 수 있는 게 요거 요래 맞고, 요거 요렇게 맞고, 요래 맞고, 드로우로 가고요. 쫙쫙쫙.
오케이, 하나 둘, 히드라 하나 더. 극악무도요. 아 몰랑 일단 올라가.
날 알잖아, 꼬마야. 넌 날 알고 있다고.
일단 올라가고 방어 위주로 갈게요. 히드라 이제 가고 비에고 다음에 그 다음 턴부터 뭐 쫙쫙쫙 터트리면 갈 수 있는 게 많아요.
아니면 죽음뿐.
아, 근데 다 포착 불가네. 일단 넘깁니다. 음, 이야, 씨. 칠 딜. 저건 좀 큰데. 우후후후, 모르겠다. 이야, 아 몰랑 달려. 아 몰랑 달려. 극악으로 가자. 와씨. 이야, 저쪽으로 팔 딜. 야, 이게 킬각이었어?
항복해라.
되게 엄청나네. 딱 한 턴일 뿐인데 바로 킬각이었어. 하... 히드라밖에 없다.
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
이제 우리가 그냥 공격을 가면서 밀어붙이죠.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거역하면 죽음뿐.
<laughs> 일단 밀어붙여. 상대방 할 거 없다 그러니까.
너 좀 아프겠는데.
오케이.
영이 따라.
아주 좋았어요.
이 녀석.
좋아. 다음 턴 극악무도입니다. 이걸 그래도 이긴 이기네. 극악무도가 떠버리면 이렇게 좋습니다. <laughs> 그래, 한번 끝내봐봐. 상대방 바로 펌핑 걸겠죠? 킬각이 아니라서 몰라요. 아몰랑 달려. 아몰랑 달려. 그냥 킬각이니까 달려볼게요. 네가 여기다가 뭐 육댐을 다 꽂아놓고 막 그런 짓은 안 할 거잖아. 끝내자. 그렇지. 어우. 어.
모든 영광을 내 여왕님께 돌리리라.
자, 저 deck은 무한덱이 아니죠? 뭐 무한덱만 아니면 솔직히 말해서 할만한 것 같아요. 드로우 남기고 병사 한 개 남기고. 그렇지. 비에고. 비에고 좋다. 당김도 좋구요.
또 삼 턴까지 우리 할 게 없어.
파티를 시작하지.
때려라. 바로 드레이븐 나오겠네, 상대방. 오, 병사 좋구요. 더블로.
힘의 규칙은 내가 쓴다.
와, 이번 턴에 그냥 오지 말고 하나 쓰면 좋겠는데. 오케이, 아주 좋았어요.
역시 멋진데.
야, 온다고 진짜? 그래 그래. 아주 좋은 플레이지. 짜라랍 드로우 보면서 도망갑시다. 하나, 칠흑의 창 좋구요. 히드라 좋구요. 오케이. 자, 여기서는 그냥 가볍게 요것만 내고 다음 턴에 이제 비에고 내면서 게임을 좀 캐리하도록 하죠.
전설은 무기를 휘두르는 사람에 불과해.
리븐은 안 좋네.
온 마음과 정신으로 공격을 적중시키는 건 중요해.
크흠. 리븐의 레벨업이 다가오기 시작했네요.
춥고 배고파도 신발 속에 돌투성이지.
검의 종자. 저 deck도 약간 저격기가 별로 없어서
미안한데 누구시죠?
웬만큼 잘 살아남을 거예요, 이제 애들이. 아우, 선제.
조각만으로도 충분하다.
선제는 뭐 어쩔 수 없네.
이번엔 제가 나서죠.
이리 와, 같이 놀자고.
자, 선제로 요거 잡아주고, 요거는 일단은 뭐 저거는 그냥 잡혀주고요. 그 다음에 요 정도까지 가는 게 제일 낫겠네요. 오케이. 이득 교환도 보면서 한번 갑시다. 음흠. 요것도 일단은 뭐 터트려 주면서 일단 리븐 하나 작살 냅시다. 리븐 빠잉. 아, 왜? 면제부? 면제부 소연하면 우리가 좋지. 일단 뭐 날리고 보는 거예요. 빰삥. 삼삼삼삼. 삼삼삼삼. 아주 좋구나. 이제 우리가 공격 가면 되는 차례입니다. 비에고가 조금만 저렇게 삭으면 괜찮다니까.
돌아갈 곳은 없다.
요렇게럼 되면 또 이제 리븐에게 또 레벨업을 뭐 박을 거야? 추방자의 검?
다시 붙여냈어.
야, 비에고 공격 못하게 막아버리겠다. 누구한테 박았나요? 알았어, 그러면.
네가 무야호가 있는지 한번 보겠어. 잘 가라. 리브는 그렇게 가셨습니다. 빠잉.
남의 돈으로 먹고 사니까 좋지.
<laughs>
아, 드레이븐님의 시간이다.
하하, 녀석 제법인데.
자, 이제 다음 턴 요걸로 일단 막아보고요. 오케이. 보호막 떴다. 이제부터는 좀 이제 느긋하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이 뭐 한 방에 뭐 터트리는 그런 게 아니니까.
이건 나가신다.
드레이븐은 그냥 온다고? 음...
왕에게 복종이라.
그래 갑시다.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상대방이 뭐 그 어떤 펌핑이 많더라도 그렇게 확 많지는 않을 건데.
어디 돈 좀 벌어보실까?
오. 요 당김음으로 피하는 방법도 있고요. 피합시다. 당김음으로 그냥 피합시다. 드레이븐은 굳이 지금 잡아야 되는 건 아니거든. 따라라라. 오호호호. 한 개 더 있었네. 알았어, 알았어. 써줄게, 이거. 아, 상대방 빡세네.
의사는 대신하라. 항복해라.
오케이.
이런 망할!
이런 망할. 자, 히드라까지 가면서 이제는 뭐 우리가 완벽하게 먹고 갑시다. 다 필요 없고 아몰랑 달려. 일단 비에고 살려두고요.
한심한 지고.
널 위한 도끼는 따로 챙겨놨다.
음흠. 음, 저거를 좀 펌핑 시키겠다. 저걸 뽑아가지고 다음 턴에 드로우를 좀 화려하게 보겠다고 하는 마인드인 같은데 우리가 뭐 상관없으니까 넘어갑시다.
어디 돈 좀 벌어보실까? 영을 따라.
후에고 레벨업. 와우.
모두 날 섬기리라. 난 이만.
자, 이제부터는 이제 우리 턴이죠. 상대방이 그렇게까지 뭐 한 방에 확, 화끈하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을 거야. 히드라 좋고요.
힘의 유물 드로우 하나 보고 총 세 장의 드로우.
난 더 고귀한 명분을 따른다.
히드라는 좀 이따 내도록 하죠. 자유공격 지금 쓴다고? <laughs> 알았어.
내 명을 따라라.
아, 상대방 보고 깜짝 놀랄 뻔했네.
항복해라.
자, 바로 킬각 됩니다. 안녕. 우후. 자, 요 deck이 약간 좀 어그로 형태의 deck 빼고는 웬만큼 괜찮네요.